안녕하세요. 동물복지를 공부하는 수의사 최태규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동물원 같은 데서 자주 볼 수 있는 동물의 이상행동인 정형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정형행동은 명확한 목적 없이 어떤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그 행동에 어떤 기능적인 목적이 없는 행동이고 그 행동이 변하지 않는, 그 변동성이 없는 행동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정형행동을 볼 수 있는 곳은 아무래도 동물원이겠죠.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은 사람이 키우기에 적합하지 않은 몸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이 키우고 있어서 그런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래서 야생동물, 가두어 기르는 야생동물에서 정형행동이 자주 나타납니다. 제일 많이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호랑이나 사자, 재규어, 표범 이런 동물처럼 대형 식육목들, 곰도 포함되겠죠. 이런 동물들에게서 가장 명확한 좀 정형행동을 볼 수 있습니다. 정형행동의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고요. 몇 가지 연구, 몇 가지 실험에 의하자면 스트레스와 연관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받았던 상황에서 생긴 정형행동이 스트레스가 사라진 후에도 계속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조금 풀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예컨대 어떤 곰이 있어요. 곰이 있는데 곰이라는 동물은 자기가 배고플 때마다 하루 종일 굉장히 여러 번에 나눠서 먹이 활동을 하는 동물인데, 이 동물들이 배가 고픔에도 불구하고 먹이를 찾는 행동을 할 수 없을 때, 몸은 움직이고 싶은데, 그래서 이 뇌에서 보내는 신호는 몸을 움직여서 먹이를 찾아, 먹이를 구해 라고 신호를 주고 있는데, 동물원 안에 갇혀있는 곰은 먹이를 구하러 갈 수 없죠. 사육사가 먹이를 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상황과 몸이 만드는 부조화가 정형행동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직 나쁘다라고 이야기를 명확하게 내리기는 어렵지만, 이야기를 정확하게 하기는 어렵지만, 대체로는 동물의 복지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 정형행동이 나타나고, 어떤 면에서는 동물 복지의 나쁜 지표로서, 그러니까 동물 복지가 나쁠 때 정형행동이 나타나고 정형행동을 보고 아, 이 동물은 복지가 나빠 라고 이야기하는 지표로서의 기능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나쁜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나쁘다고 보는 이유는 야생 상태에 있는 야생동물에서는 볼 수는 없습니다. 대체로는 볼 수 없습니다. 아주 드문 경우에 예를 들자면 어릴 때 어미를 잃어서 젖을 충분히 먹지 못한 원숭이라든지 이런 동물에게서 나타날 수는 있지만 대체로는 나타나지 않고 사람이 가두어서 기르는 어떤 특정 환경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정형행동은 나쁜 것 혹은 나타나지 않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형행동을 줄이기 위한 노력은 동물을 키우는 곳에서라면 어디서든지 해야 되고 하고 있습니다. 쉽게 가정에서는 개와 고양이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환경, 생리적 욕구와 아니면 정신적인 욕구와 맞지 않는 환경에서 나타날 수 있고, 농장에서 키우는 동물들에게서도 많이 볼 수 있죠. 대표적으로 이제 돼지들이 하는 bar bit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철창을 계속 물어뜯는 이런 행동들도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런 곳들은 대중에게 이렇게 공개된 장소들은 아니죠. 그래서 그걸 보고 욕할 사람이 없으니까 정형행동을 줄일 노력은 별로 하지 않는데, 동물원에서는 정형행동을 줄이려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동물을 가두어놨는데 가두어놨다는 사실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동물의 비정상적인 행동이고, 그것이 가장 잘 드러나는 비정상 행동이 정형행동이기 때문에 동물원에서는 동물의 정형행동을 없애기 위해서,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고요. 그 방법으로는 풍부화라는 것이 있죠. Enrichment라는 말을 번역해서 이제 풍부화라는 말을 쓰는데, 동물의 삶을 풍부하게 만든다라는 뜻에서 풍부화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야생에서는 뭔가 끊임없는 자극이 동물에게 주어지는데 동물원 안에서는 그렇지 않죠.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밥을 주는 시간 외에는 거의 자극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그 외에 관람객이 주는 자극이라든지 하늘에 날아가는 새가 주는 자극 같은 것들은 이미 익숙해져서 새로운 자극이 아니고, 동물원 안에 갇혀있는 동물에게는 자극이 굉장히 적은데, 이 동물들에게 자극이 될 만한 요소들을 넣어주는 것이 이제 풍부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동물이 덜 지루하게 만들어서 정형행동을 줄이거나 없애려고 노력을 합니다. 사육곰들은 동물원에 있는 곰들과 마찬가지로 혹은 더 많이 정형행동을 합니다. 동물원보다 자극이 훨씬 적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형행동을 나타내는데, 고개를 좌우로 이렇게 휘젓는다든지 아니면은 같은 동선을 따라서 계속 걷는다든지, 어떤 곰들은 돼지, 그 스톨에 갇힌 돼지처럼 철창을 계속 물어뜯어서 이 치아가 다 없어져 버린, 닳아 없어져 버린 곰들도 있어요. 정형행동 자체가 나쁠 수도 있지만 정형행동으로 인해서 어떤 신체의 손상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곰보금자리 프로젝트에서는 정형행동을 줄이기 위해서 애를 쓰고요. 동물원과 마찬가지로 풍부화를 해줍니다.
곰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자극을 주려고 애를 쓰고, 그 자극은 먹이가 제일 쉽죠. 그래서 다양한 먹이들을 이렇게 새롭게 주면서 곰들이 새로운 냄새를 맡고 새로운 자극을 느끼도록, 그리고 먹이를 먹는 방식을 다양하게 해줌으로써 이렇게 다양한 신체 기능을 활용을 할 수 있게, 그리고 먹이를 찾기 어렵게 해줌으로써 그 먹이를 찾느라고 머리를 쓰도록 하는 여러 가지 풍부한 아이디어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형행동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집중을 하고 동물의 나쁜 상태를 드러내기에 좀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그것에 좀 제가 보기에는 집착하지 않나 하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정형행동에 굉장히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는데, 사실은 정형행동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복지가 나쁜 것도 아니고 정형행동이 없다고 해서 복지가 좋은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동물원에는 정형행동을 하는 동물보다 스트레스를 받아서 정형행동을 못하는 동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형행동은 동물이 스트레스를 이겨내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기도 한데, 이제 스트레스를 이겨내기 위한 노력을 할 만한 어떤 상태조차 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형행동에 대해서 많이 알려진 것도 좋지만 정형행동을 하지 않는 정말 더 나쁜 상태에 있는 동물들에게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